<laughs> 어? 뭔가 좀 느낌이 다르다 오늘? 살짝, 살짝. 자, 수지 누나 해야지 이제.
Shut up! 이거 바지가 무거워서 그래.
아, 뭔 소리야?
너희 그게.
나 방금.
<laughs> 숫자가 지나갔어. 이거 내 생각에 이거 잘못된 것 같아. 이 사람의 예의가 아니야, 예의가.
자. <laughs>
어때요?
매트릭스야? 뭐야? <laughs> 아, 좀 빠졌는데? 내가 봤을 때 지금 약간 한 얼추 5kg 정도 빠진 것 같거든?
맞아. 아침에 공복의 상태론 더 낮은 숫자였어.
뭐 먹고 왔어요?
남은 치킨? <laughs>
그동안 생각을 좀 해봤는데 내가 오늘 좀 파격적인 제안을 준비를 했어.
그래 봐, 너는 생각을 하지 말라니까.
<laughs> 누나가 만약에 2주 간격으로 봤을 때 살을 빼서 오면 돈을 주기로 했어.
빼고 왔잖아. <laughs>
자, 그럼 한 달에 몇 킬로씩 뺄래?
난 한 달에 10kg 예상하고 있어.
한 달에 10kg? 최소한 6개월 후면은 그러면 100kg 이하를 볼 수 있겠네?
모르지, 그거야. 살이 빠지면 빠질수록 또
한 달치 월급 줄게. 한 달에 10kg씩 빼면,
한 달에 10kg 빼면? 너 그거 지킬 수 없는 약속이잖아.
아, 각서 쓸게.
<laughs>
<laughs> 자, 각서.
나 박필립은 <laughs> 왜 모르겠어?
<laughs> 그래.
내가 알려줄게. 나 박필립은
나 박필립은 얘기해.
박수지에게 <laughs> 맹세합니다.
박수지에게 <laughs> 맹세합니다.
1번 한 달에
많이 써봤나 보네. 한 달에 수지가
10kg를 빼고
10kg를 빼고 유지하면
유지하면 매월 1일에 <laughs>
매월 1일에 여보 얼마까지 땡겨줄 수 있어요?
100만 원씩인데 유지해야지 6개월 동안.
매월 100만 원 어때? 콜? 콜? 아, 괜찮냐고.
아, 당연하지. <laughs> 100만 원이면, 아, 당연하지.
네. 박수지가 매 끼니 먹을 때마다 촬영을 하고, 박수지가 매 끼니 먹을 때 촬영하고 몸무게를 보고한다.
자, 3번 하고 싶은 말 빨리 얘기해. 중요해 지금.
그래.
자, 저희가 이렇게 약속을 지킬 것을 구독자분들에게 약속합니다. 오케이?
약속해요.
자, 엄지손가락 쓰세요.
<laughs> 찍는다. 자, 찍을게요.
찍으세요.
자,
자.
됐어.
나 박필립도 맹세합니다. 매달 지금 몸무게에서 10kg를 빼면 저희가 매월 1일 날 100만 원씩 송금을 드리겠다고 했어요. 박수지가 매 끼니 먹을 때마다 촬영을 하고 몸무게를 보고 해야 됩니다. 연락을 자주 하지 않겠습니다. 알아서 보내주세요.
아, 연락 자주 하지 마.
자, 화이팅!
연락. 그래서 연예인도 아닌데 항상 이렇게 절 만나면 인사해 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.
가까이 이게 예쁘게 나와서.